네, 반갑습니다. 널널한 박교수의 C강의 포인터, 그 두 번째로 포인터 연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살펴보셨다시피 포인터를 이용해서는요, 어떤 변수나 객체를 간접적으로 참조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변수 i라고 하는 게 메모리상에 있고요. 여기에 100이라고 하는 값을 할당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포인트 변수 pi를 선언하고 이 포인트 변수 pi에 i의 주소값을 넣어주는 거죠. 그럼 이와 같은 참조 관계가 형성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걸 출력해 보면요. 그죠? I의 주소값을 pi가 가지고 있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리고 asterisk pi를 통해서는요, 바로 pi가 참조하고 있는 메모리에 있는 그 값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asterisk pi 그러면 100이라고 하는 값을 참조할 수 있죠. 그죠? 자, 그러면 asterisk pi equal 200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러면 포인트 변수 pi가 참조하고 있는 이 메모리에 있는 값을 200으로 변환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i와 asterisk pi를 출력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수행해 보면요. 결과적으로 i 값도 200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프로그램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asterisk ampersand i, i 이렇게 출력해 보면 제일 먼저 출력되는 것은 i의 주소값 0x 어쩌고저쩌고 해가 odc로 끝나죠. 그죠? 요 값하고 i 값이 출력되죠. 이제 요 i를 포인트 변수 pi가 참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asterisk pi를 하면 100, 그 다음에 pi에는 i의 주소값이 이 값이 여기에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asterisk pi equal 200 이렇게 보면요. 이때는요, i 값도 200으로 바뀌고 asterisk pi도 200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죠? 얘를 600으로 바꾸면 당연히 600으로 바뀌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i equal 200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하면 당연히 i는 200으로 바뀌겠죠. 또한 asterisk pi 값도 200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포인터에서 적용 가능한 연산자에 대해 살펴볼게요. 포인터에는요, 플러스 연산을 쓸 수 있어요. 이 연산은요, 포인트 주소의 값을 증가시키고요. 마이너스 연산도 쓸 수 있는데 이것은 포인트 변수가 참조하고 있는 이 주소의 값을 감소시킵니다. 뭐 나누기라든지 modulo, 곱하기 이런 것들은 쓸 수 없고요. 플러스 마이너스를 통해서 주소값을 증가시키거나 감소시키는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포인터 연산에서 플러스 1의 의미는 현재 포인트 변수가 가리키고 있는 변수의 다음 변수의 주소를 의미한다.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죠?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포인터 연산에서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 연산은 뭐냐? 바로 1 증가시키는 연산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포인터 변수가 가리키는 변수의 다음 변수의 주소를 의미한다 그랬죠? 그러니 자료형의 크기만큼 포인트 변수 값이 증가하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캐릭터 타입이에요. 그죠? 그러면 그 다음 원소는요, 한 바이트 건너뛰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증가값이 1이고요. 숏는요, 2바이트 타입이니까 다음 변수의 주소로 가려면 2바이트 건너뛰어야 되겠죠. int는요, 4바이트, float 4바이트, 더블 8바이트 이런 식으로 증가합니다. 자, 이와 같은 예제를 통해 가지고 한번 살펴볼게요. 결론적으로 보면 포인트 변수 pi의 주소값을 만으로 다 넣어놨습니다. 그런 다음에 일씩 증가시켜 보는 거죠. 자, 포인트 변수 PC, PI, PD가 있는데 각각 캐릭터, int, double형을 가리키는 포인트 변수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일단 주소값을 만을 다 넣어놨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걸 출력해 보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 값을 1씩 증가시킵니다. 그러면 1만 증가하는 게 아니에요. PC는 1 증가하지만 PI는요, 정수형 변수를 참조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 정수형 변수를 참조하려면 4바이트 건너뛰어야 되죠. 그러니까 4가 증가하죠. PD는요, 더블형을 참조하고 있죠. 그래서 그 다음 더블형을 참조하려면요, 이렇게 8바이트를 건너뛰게 됩니다. 만일에 여기다가 더하기 1을 해주면요, 당연히 1에다가 더하기 1을 하면 3이 되겠죠. 캐릭터 타입일 경우. int 타입은요, 4에다가 8을 더해주니까 12가 되고요. 더블 타입은요, 8에다가 16을 더하니까 24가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값이 증가 연산인데 1 증가하는 게 아니에요. 가리키는 포인트 변수의 타입의 크기만큼 증가합니다. 요게 이제 포인트 변수의 좀 어려운 점이죠. 어려운 점, 이해하기 어렵고 또 프로그램 짤 때 주의해야 될 점 중에 하나죠. 또한 이것은 굉장히 강력한 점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이상으로 포인터 변수의 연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상당히 까다롭지만 요 그림과 비디오를 다시 한번 보시면서 차근히 보시면 충분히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